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은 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과 박주미의 놀라운 인연, 친구라고 뽕학 후 박주미는 이찬원에 대해 뭐랬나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박주미가 남다른 동안 미모를 자랑했다. 1월 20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결혼 작사 이혼 작곡에 출연한 박주미가 과거 활동에 대해 소개했다. 이날 박주미는 나이를 묻는 붐의 질문에 입을 뻐끔거리며 수줍게 손을 펼쳤다. 김희재는 이찬원에게 5학년이야? 라고 속삭이며 깜짝 놀랐다. 이찬원은 저와 쥐띠 동갑이다. 친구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출연자들은 박주미가 10년 동안 활려줘서 했다고 회상했다. 이에 장민호는 박주미 씨 광고 이후에 그 광고가 연예인의 등용문처럼 됐다. 그 광고를 찍으면 연예인으로서 입지가 굳어졌다고 말했다. 박주미는 과거 강호동과 예능에서 호흡을 맞춘 것을 언급했다. 박주미는 황순원 작가님의 소나기를 너무 좋아했다. 그걸 만든다고 해서 나는 그냥 한 번 정도 나가서 하는 줄 알았다. 소년이 강호동 씨인 줄도 몰랐다며 그때도 시청률이 아마 40% 넘었을 거다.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설명했다. 이어 박주미는 여기 나오는데 많은 지지와 응원을 받았다. 시어머니는 이찬원 너무 좋아하고 장민호 씨도 좋아한다. 아들은 붐씨를 너무 좋아한다. 옆집 누나 선곡도 아들이 해줬다며 붐의 옆집 누나를 결혼 작사 이음 작곡의 성훈, 박주미, 이가령, 이민영, 전노민과 뽕으로 똘똘 뭉쳐 미친 텐션을 발산하며 안방극장을 뒤흔든다. 트롯맨들은 오랜만에 맞이한 드라마반 합동수업 소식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게 꽃단장을 마치고 등교해 설렘을 드러냈던 상태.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 트롯맨들과 드라마반 배우들은 폭력 테스트를 가동했고 전노민은 좀처럼 예능 수업에 적응하지 못해 난항을 겪으며 멘붕에 빠졌다. 특히 뽕숭아학당에 사슴 장민호가 있다면 드라마 반엔 노루 전노민이 있다는 농담에 스튜디오가 웃음바다를 이룬 가운데 갑자기 전노민이 녹화를 끊어갈 수 없는지 긴급 요청을 하면서 어떤 이유일지 귀추를 주목시켰다.
이어 장민호는 뽕숭아학당 공식 중국어 왕으로서의 위엄을 증명해냈다. 중국어로 또한 임영웅이 적극적으로 피아오량이라는 중국어를 외쳐 폭발적인 반응을 유도하면서 제2외국어까지 가능한 뽕숭아학당의 저력을 아낌없이 드러냈다. 더불어 이찬원과 드라마반 킹카이자 국민 첫사랑 박주미가 두끼 동갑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놀라움을 자아내면서 뉴 GTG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드높였다. 그런가 하면 장민호와 출발 드림팀에서의 인연을 맺은 성훈은 장민호에게 몇 년 만에 봤는데 없던 끼가 생겼어라며 9년 만에 재회의 감격스러운 소감을 털어놨다. 그 뒤 성훈은 역대 최초로 트롯 디제잉에 도전, 진도배기부터 찐이야까지 고퀄리티 디제잉 실력을 방출, 현장을 단숨에 뽕숭아 클럽으로 변신시키면서 역대급 합동 클래스에 대한 관심.
이찬훈의 팬 이찬훈입니다. 그는 목소리가 좋다. 이찬훈의 빠른 업데이트와 정확한 업데이트는 유튜브에서 샘뉴스를 검색하십시오. 너와 내가 이찬훈을 응원했으면 좋겠어. 뉴스는 송해 선생님이 이찬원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기억에 가장 깊이 남은 애라고 이찬원 신곡 발매 진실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불멸의 레전드 송이가 코로나19로 인해 답답한 심경을 토로한다. 송이는 오는 21일 오전 10시 공개되는 웨이브 오리지널 예능 프로그램 어바웃 타임의 5번째 레전드로 초대 시간 경매에 나선다. 경매에 앞서 송해는 MC 강호동, 이수근, 신동과 심층 토크에서 코로나19로 모든 일상이 멈춘 상황에 대한 아쉬움을 털어놓는다. 특히 40여 년간 쉬지 않고 방방곡곡을 느꼈던 전국 노래자랑이 촬영 중단의 가장 격한 표현이 사람을 만나는 게 불편한 게 아닌가. 이 이상의 고통이 어디 있겠나라고 말한다. 그러면서 정신 찾는 이들만큼 고통스러운 요즘의 우리 환경이라며 탄식한다. 오랜 역사를 함께 해온 전국 노래자랑의 비하인드 스토리도 가득 풀어놓는다. 인생의 교과서 같은 프로그램이라던 소개는 여러 참가자 중이며 이찬원, 난 영탁, 송가인 등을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로 꼽는다. 이외에도 소개는 벌에 쏘이면서도 생방송을 진행했던 사연, 평양에서 MC를 보다가 끌려갈 뻔 했던 일화 등을 공개할 예정이다. 송해는 어바웃 타임에서 10분, 20분, 30분 세 단위로 시간을 판매한다. 오로지 경매에서 낙찰된 주인공만이 송해와 독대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찾아온 이들의 절절한 사연, 송해인은 각 분야 최정상 외전의 시간을 판매하는 방송 최초 시간 경매 프로그램 한국콘텐츠진흥원의 품에 지원 사업으로 선정돼 비타민TV가 제작했다. 딱 철자와 잊지 못할 시간을 함께 보내며 시간의 가치를 되새겨보는 주제로 1월부터 윤호, 윤호, 페이커, 이상화, 김미경, 송해편이나 출금은 모두 기부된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25P 6가 출연하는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PA의 K31081 음원이 발매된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으로 선정된 키스의 추억 속으로를 비롯해 인형의 묻지 마세요, 인생영탁의 잡초가 수록된다. 이찬원의 그 여자의 마스카라, 화끈하게 신나게를 포함했다. 이찬원은 연정의 그 여자의 마스카라를, 바람이 콜센터는 편성 변경 후에도 금요일 동시간대 예능 1위를 차지하며 철옹성 같은 굳건한 인기를 증명했다. 한편 사랑의 콜센타 파이 38 앨범은 오늘 19일 한국 뉴스에 돌아온 것을 환영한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사랑의 콜센터 음원이 발매된다. 사랑의 콜센터 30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19일 낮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으로 선정된 토픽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훈, 장민호, 김희재 추억 속으로를 비롯해 임영웅의 묻지 마세요, 인생명박해 자 추가 수록된다. 이어 이 채널의 그 여자의 마스카라 화끈하게 신나게를 포함해 정도 많이 비 내리는 구무려 김희진의 그 여자까지 총 10곡이 수록된다. 이날 방송에서는 대국민 고민 타파 프로젝트에 맞춰 해결에서 유김, 최고교역, 양정 정승제, 최현우, 박지우가 출연했다. 기업이 치즈는 자연 신청자들의 고민 해결과 더불어 구성중성 무대까지 선보이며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다. 교복을 맞춰 입고 등장한 탑식스는 설운도의 추억 속으로를 열창하며 뜨거운 호응을 유도했다. 이들의 추억 속으로 무대 영상은 네이버 TV 조회수 22,155회를 돌파하며 팬들의 많은 수를 받고 있다. 티셔츠는 솔로 무대를 통해 자신의 채권 명사들을 신청한 노래를 불러 점수 대결을 벌이며 스튜디오의 열기를 고조시켰다. 연태는 양진영의 인생곡인 잡초를 완벽한 완급 조절로 소화했으며 김희재는 특유의 밝고 청량한 목소리로 안보현의 그 여자를 열창했다. 또한 임영웅은 김성환의 인생이 천억원, 임현정의 그 여자의 마스카라를 부르며 진행 트롯의 맛이 묻어나는 무대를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특히 정도원인 자신이 태어나기도 훨씬 이전의 노래인 현인회의 비내리는 고무력을 열창하며 새를 간단했다. 비 내리는 교량을 구성지게 소화한 정동원의 무대에 오은영은 눈물을 훔치는 모습을 보여 안방극장에도 뭉클함을 안겼다. 자연재료를 고민을 날려버리는 쇼핑식스의 신명나는 무대에 끊임없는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19일 발매될 사랑의 콜센터 파트 38 앨범에도 기대가 모인다. 지난 10일 발매된 사랑의 콜센터 파트 37 앨범의 수록곡은 음원 차트에 진입하며 인기를 과시했다. 임영웅의 외로운 사람들, 임태경, 정동의 천개의 바람이 되어, 임영웅, 김희애의 아마도 그건, 크러쉬, 로꼬 과자까지 제목은 멜론 성인가요 차트에 이름을 올렸다. 목요일 밤에서 금요일로 시간을 옮겨온 사랑의 콜센터는 편성 변경 후에도 금요일 동시간대 예능 1위를 차지하며 철옹성 같은 굳건한 인기를 증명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 파트 38 앨범은 오늘 19일 낮 12시에 발매된다. 대세남 리스트로 미 채널과 희생의 김민재가 진행하는 예능쇼 플레이스 더 참외가 공개됐다. 미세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은 18일 타이트 유치원과 규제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로 유쾌한 트롯 더 사회를 업로드했다. 이날 김희진은 이 에어라인의 차관인 또 항공대표를 승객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신명나게 모시고 발랄하고 귀여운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며 색다른 아이템으로 진행을 시작했다. 이날 주제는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대수를 노래로 두 사람은 여행과 관련된 다양한 노래를 소개했으며 직접 라이브로 불러줬다. 먼저 2005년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를 추천하면서 가왕 조용필 상대 보내주는 곡이다 며 선두에서 팔여인을 추천한 이찬원 원을 신나는 피아노 반주에 맞춰 안무와 함께 노래를 선물했다. 이후 두 사람은 권성의 위에 파이는 사라, 성시경의 제주도 푸른밤, 센트리 오의 나서에 가면, 김용희의 사랑여행 등을 추천하면서 노래와 얽힌 에피소드도 소개하며 분위기를 이끌어 나갔다. 노래 선곡으로 승부를 가리지 못하자 이찬원과 김미진은 다키도 즉석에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영어와 중국어로 세미 정답을 맞추는 스피드 퀴즈를 진행했다. 이천수는 동갑내기, It is ring, 잘 친환경성에게 노래말을 영어로 3명의 노래 제목 맞추기 퀴즈를, 김희재는 트롯맨 마친 장민호에게 중국어와 영어를 섞어 드라마의 명대사 기술을 했다. 그 결과 스피드 퀴즈 대결은 센스 있는 설명과 의외로 선전한 활용성의 활약 덕분에.